송하의 special topic. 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는 송하의 토픽입니다. 어느샌가 2020년 경자년도 상반기를 넘어 하반기로 접어들었습니다. 장마도 끝난 것 같고 본격적인 무더위는 이제부터일 것 같습니다. 결실을 기다리는 들판에는 뜨거운 열기가 간절하겠지만 마스크로 여름을 나는 우리들에게는 쉽지 않을 듯합니다. 삼복 더위속을 걷다 보면 가을바람을 그리워할 것입니다. 상반기를 돌이켜보면 코19의 국가적 재난 속에서 애썼지만 아직도 진행 중이니 무거운 피로감을 느낍니다. 지나놓고 보면 별것 아니게 된 것들이 많은데 지나가는 길은 왜 이리 더디고 고달픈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상반기를 정산 중인 7월을 지나 하반기로 접어드는 8월은 어떨지 받아본 점괘는 중하리괘입니다. 중하리괘는 상경을 마무리하는 30번째에 있습니다. 하루가 30일이 모이면 한 달이 되듯이 기본적인 한 주기가 마침을 의미합니다. 리괘의 괘상은 강건한 양효 속에 부드러운 음효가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리괘가 거듭하니 중하리괘로 말합니다. 중하리괘에서 걸릴 리자를 파자해보면 짐승 발자국 부에 새 추자가 있으니 짐승 발자국이 흩어져 있는 곳에 덫을 놓고 새가 날아다니는데 그물을 치듯이 덫이나 그물에 걸린다는 뜻이 있습니다. 해와 달도 하늘에서 운행하므로 하늘에 걸려서 움직여 나갑니다. 또한 불화는 스스로 혼자서는 자생할 수 없는 특징을 말합니다. 불이 나면 나무나 기물에 불이 붙어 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리괘는 걸리다, 떠나다, 흩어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불이란 어둠을 밝히고 따뜻한 온기를 제공하듯 빛과 열기로서 말할 수 있습니다. 겨울의 엄동설안에 쌓인 눈이라도 태양이 떠오르면 녹을 수 있고 캄캄한 밤이라도 불이 있으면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씨앗에서 시작된 만물들은 여름이 되면 자신의 형태를 활짝 드러내놓습니다. 그래서 그 본 모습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기초로 발달한 것들이 문명을 이루고 각 지방 환경에 따르는 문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처럼 불이라는 것은 인류 사회에 커다란 영향을 끼칩니다.
중하리께 변효를 살피니 6, 2호가 동해서 화천 대육계입니다. 그런데 중하리께의 괘사나 효사나 모두 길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자년의 갑신월은 그 좌우 기세가 팽팽해서 삼엄합니다. 그리고 중하리께의 변효가 건금으로 바뀌니 오행간으로 이 또한 상극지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하다고 보기만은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중하리께 6, 2호에서 필용축일하려면 산불이 나면 그 불길이 번지는 속도가 엄청 빠르기 때문에 불길을 잡기 어렵다고 하듯이 불의 성질은 급합니다. 그러므로 떠오르는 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한다면 후회가 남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을 선명하게, 명철하게, 합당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대충 덮고 우물쭈물 넘기려 들어도 진실은 반드시 그 얼굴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리께의 괘상처럼 겉은 화려한데 속은 비어있듯 보여주는데 급급해서 놓치고 있는 것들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별것 아니라고 소홀히 다룬 불 한 점이 온 산을 태울 수 있는 흉이 덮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는 많은 변곡점을 돌고 있습니다. 20세기에서 21세기를 건너왔으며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 시대를 훌쩍 뛰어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측할 수 없는 시대의 무한 변신과 맞닥뜨리고 있습니다. 불꽃이 흔들리듯이 갈팡질팡 하지 말고 해를 받아들여 달이 훤히 밝아지듯이 매사를 차분하게 발음을 지켜서 나아간다면 큰 실수 없이 고비를 넘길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8월의 송화의 토픽은 여기까지입니다.